나비는 단순한 곤충이 아니라 꿈, 해몽학적으로 완벽한 변화와 새로운 시작을 상징하는 가장 고귀한 존재 중 하나입니다. 애벌레가 고치를 뚫고 찬란한 날개를 펼치듯 나비 꿈은 당신의 삶에서 오래된 껍질을 깨고 새로운 운명으로 다시 태어날 시기가 임박했음을 알려줍니다. 오늘 저희는 나비의 색깔과 행동, 그리고 나비와의 상호작용을 통해 이 꿈이 당신의 애정, 창작, 사업운에 어떤 강력한 메시지를 전달하는지 심층적으로 알아보겠습니다. 편안하게 이야기를 따라와 주세요. 가장 먼저 꿈속에서 나비의 색깔은 그 변화의 성격과 방향성을 매우 구체적으로 알려줍니다. 어떤 색의 나비를 보셨는지 기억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만약 화려하고 아름다운 오색 나비를 보셨다면 이는 최고의 창의성과 명예운을 상징하는 길몽 중 하나입니다. 당신의 재능이나 아이디어가 대중에게 폭넓게 인정받아 큰 성과를 거둘 것임을 암시합니다. 예술가나 기획자에게는 더할 나위 없는 창작운이죠. 혹은 순백의 흰색 나비를 보셨을 수도 있습니다. 흰색은 순수하고 고귀한 정신적 교류를 의미합니다. 애정운으로 해석될 경우 순수하고 진실된 사랑이 찾아오거나 현실에서 영혼의 동반자 같은 깊은 인연을 만나게 됨을 암시합니다. 만약 노란색 나비가 눈에 띄었다면 노란색은 풍요와 재물을 상징합니다. 노란 나비는 작지만 확실한 재물운이 들어오거나 현재 진행하는 사업에서 수익이 안정적으로 발생하기 시작할 것임을 알려주니 금전적으로 활력이 생길 시기입니다. 반대로 검은색 나비를 보셨다면 일견 불안해 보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 꿈은 주로 내면의 갈등 해소를 의미합니다. 오랫동안 고민했던 문제나 스트레스가 곧 해결되고 마음속에 묻어두었던 부정적인 감정에서 벗어날 것임을 암시하는 해방의 신호이니 용기를 내세요. 이렇게 나비의 색깔이 알려주는 메시지를 확인하셨다면 이제 나비가 당신과 어떤 행동을 했는지 살펴보며 인간관계와 애정운을 짚어보겠습니다. 나비가 당신과 어떤 상호작용을 했는지가 곧 현실의 인간관계와 애정운을 반영합니다. 나비가 방안이나 집으로 날아들어오는 꿈을 꾸셨다면 이는 외부에서부터 행운이 스스로 찾아온다는 최고의 길몽입니다. 특히 기혼자에게는 태몽이 될 가능성이 높으며 미혼자에게는 좋은 인연이 갑작스럽게 찾아옴을 암시합니다. 만약 나비가 꽃밭에서 아름답게 춤추는 것을 바라보는 꿈이었다면 이는 당신의 사회생활이나 사업 환경이 매우 긍정적이고 활기 넘치게 변화하며 주변 사람들과의 관계가 원만해질 것을 의미합니다. 당신이 나비를 잡거나 손에 안치는 꿈을 꾸셨다면 이는 나비가 상징하는 기회, 사랑, 명예를 당신이 직접 포획한다는 강력한 의지를 나타냅니다. 특히 잡으려 노력한 끝에 성공했다면 당신의 오랜 소원이 곧 현실에서 이루어질 것을 암시하는 성취의 길몽입니다. 다만 아쉽게도 나비가 당신 곁에서 사라지거나 놓치는 꿈은 다가왔던 좋은 기회나 소중한 인연을 놓치지 않도록 조심하라는 경고의 메시지입니다. 연인과의 관계나 중요한 계약건에서 순간적인 방심이 손해로 이어질 수 있으니 당분간은 신중한 태도를 유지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나비 꿈은 단순히 완성된 나비뿐만 아니라 애벌레나 고치의 형태로 나타나기도 합니다. 이는 당신의 현재 위치와 성장 과정을 진단해줍니다.
만약 징그러운 애벌레가 아름다운 나비로 변하는 장면을 보셨다면 현재 당신이 겪는 어렵고 힘든 고난이 곧 최고의 성공과 명예로 바뀔 것임을 알려주는 강력한 희망의 메시지입니다. 힘든 시기일지라도 절대 포기하지 마세요. 모든 노력은 곧 나비의 날개가 될 것입니다. 고치 속에 갇힌 나비를 당신이 풀어주는 꿈을 꾸었다면 당신이 주변 사람이나 상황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쳐 그들의 잠재력이나 문제 해결을 돕게 될 것임을 암시합니다. 그리고 수많은 나비떼가 무리지어 날아가는 꿈은 당신의 아이디어나 사업이 대중적인 인기를 얻어 큰 흐름을 타게 되거나 소속된 단체나 그룹이 크게 번창할 것을 의미합니다. 나비는 변화와 재탄생의 희망찬 상징입니다. 오늘 나비 꿈을 꾸셨다면 이는 당신의 삶에서 새로운 챕터가 시작되었음을 의미합니다. 나비의 희망을 현실로 만드세요. 나비 꿈은 당신의 내면에 이미 아름다운 날개가 준비되어 있다는 것을 알려줍니다. 주저하지 말고 새로운 도전을 시작하세요. 특히 창작활동, 연애, 새로운 인간관계에서 긍정적인 결과를 기대해 볼 수 있습니다. 다만 나비가 사라지는 꿈을 꾸었다면 순간의 기회를 놓치지 않도록 현실에서 세심한 주의를 기울이는 것, 이것이 꿈의 메시지를 현실의 성공으로 연결하는 지혜입니다. 당신의 삶이 나비의 날개처럼 아름답고 희망차게 비상하기를 Dream Collector가 응원합니다. 다음 시간에도 당신의 운명을 바꿀 수 있는 더 흥미로운 꿈 해몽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